그대여, 마음이 자꾸만 복잡해질 때는 무언가를 더하려 하지 말고 단지 알아차리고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이 짧은 수행 하나면 마음은 고요로 돌아갑니다. 1. 알아차림은 시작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어떤 생각이 올라오는지만 알아차리십시오. 판단하지 말고 바꾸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있는 그대로 지금 내가 이렇구나 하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알아차리는 자는 이미 깨어있는 자니라. 2. 내려놓음은 해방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쥐고 있던 생각을 조용히 놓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잡고 있던 걱정도 붙잡고 있던 분노도 잠시 내려놓을 수 있다면 그 순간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그대여, 알아차림은 나를 지켜보는 힘, 내려놓음은 나를 자유롭게 하는 힘입니다. 오늘 단 1분만 그 두 가지 힘을 삶에 불러들이십시오. 마음은 반드시 고요해질 것입니다. 마음이 머무는 곳, 맑은 달음 채널이었습니다.